반갑습니다. 오물조물 심여사입니다. 오늘은 실치 볶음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밖에는 비도 오고 어제부터 장마가 시작돼 가지고 날씨가 습도도 높고 구리구리하고 지금 기분이 많이 무거운 상태거든요. 이럴 때는 반찬을 간단하면서도 깔끔한 걸, 이런 걸 해 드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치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실치가 제가 처음에 병어라고 알고 샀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실치하고 병어는 사촌간이지 이게 같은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 실치를 200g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마늘, 통마늘을 작은 거, 크기가 작은 거 100g, 그리고 땡초, 청양고추 3개. 이 오늘 아침에 빨간 게 없어가지고 제가 찾는다고 고생했는데 색깔 내본다고 빨간색 찾는데 마침 또 빨간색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파란 거로 2개 하려 하다가 어떻게 하나 찾아내가지고 얼린 걸 하나 찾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색깔 조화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치 볶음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팬을 약간 달구어 가지고 올리브유를 두 스푼을 넣어서 마늘을 먼저 볶을게요. 네, 이렇게 마늘을, 통마늘 작은 겁니다. 큰 거는 팬을 떠야 되고 작은 거는 그냥 통으로 해도 매운맛도 덜하고 참 맛있거든요. 우리 보통 고깃집에 가면 작은 거 참기름장, 기름장에 넣어가지고 구워 먹는 거 있잖아요. 그런 크기입니다. 저는 한 번씩 기운이 없고 이럴 때는 마늘을 에어프라이어에 한 10분, 15분 정도 돌려가지고 구워 먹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그 멸치나 뭐 실치 이런 거 볶을 때 같이 넣어 드시면 영양가도 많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마늘, 통마늘 작은 거는 떨어지지 않고 준비를 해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익으면 여기에다가 실치를 넣어 볼게요.
실치 200g을 한쪽을 좀 제껴놓고 살짝 이렇게 볶아주세요. 약간 뭐 비린 맛은 별로 모르겠던데 그래도 마른 멸치나 이런 거는 비린 맛이 약간 날리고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해주고 굳이 팬 두 개를 쓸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실치를 그 약간 볶았거든요. 이래갖고 마늘이랑 이렇게 같이 볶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불을 이제 살짝 꺼놓고 땡초를 넣어 보겠습니다. 땡초는 잘게 썰어주세요. 저기에 너무 크게 어슷썰기를 해가 넣는다거나 이러면은 음식이 전혀 맛있어 보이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잘게 썰어 가지고 넣어주세요. 땡초 없으면 파프리카를 가지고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네, 여기다가 일단 올리고당이나 물엿을 넣어 보겠습니다. 저는 따로 간은 하질 않거든요. 실치 자체가 간이 약간 있기 때문에 거의 안 하고 드시는데, 안 하고 먹거든요. 일단 간은 보시고 취향대로 하세요. 먼저 올리고당을, 저는 올리고당입니다. 물엿을 해도 되고 한 2스푼. 너무 많이 넣으면 이게 나중에 식으면 붙어가지고 물엿 같은 경우에는 엄청 힘들어요. 할 때마다 막 전자레인지에 녹여야 되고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으니까 적당하게 한 조금 2스푼 정도 넣어보고 또 부족하다 싶으면 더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아까 땡초 다진 거 있죠? 땡초 다진 거. 불은 지금 약불로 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다 타버릴 수도 있으니까 불은 약불로 해놓고, 예, 올리고당은 2스푼 하면 되겠네요. 너무 많이 넣으면 붙어가지고 올리고당도 물엿처럼 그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 참기름을 한 2스푼. 특별한 양념을 여기 안 넣기 때문에 참기름은 한 2스푼을 넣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지금 완성이 되었거든요. 여기다가 통깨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마늘도 그렇고 실치도 그렇고 다 밝은 색이라서 여기다가 검정 통깨를 넣을 거예요. 마침 또 검정 통깨가 있어가지고 검정 통깨를 솔솔솔 이렇게 뿌려주면 돼요. 뭐야? 실수, 실수. 네, 이렇게 불은 꺼주세요. 지금 다 됐으니까. 잘 안 나오네. 예, 됐어. 이렇게 검정 통깨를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완성되었습니다. 그릇에 담아 볼게요. 네, 이렇게 그릇에 담아 봤거든요. 맛을 한번 보니까 전혀 간할 필요가 없어요. 간을 안 해도 간이 딱 맞고 너무너무 맛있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검은깨를 좀 더 뿌려야 돼. 너무 많나? 네, 이렇게 해서 맛있는 실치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